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부동산학개론 암기법 어, 동영상 제팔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재 하고 있는 차례는 이 장 부동산 경제론이고, 이 장 중에서 사 절 부동산 경기의 변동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 각 파트 안에 있는 내용을 모두 다루기에는 제가 여러 가지 제약이 좀 뭐 시간상이라든가 업무상 제약이 좀 많아서 어, 그 중에 중요한 내용이라든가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장 사 절 부동산 경기의 변동. 예, 부동산 경기 변동이란 부동산 시장이 일반 경기 변동처럼 상승과 하강 국면을 반복하는 현상을 말합니다. 그래서 그 국면별 특징을 그림으로 보면은 일반 경기 국면처럼 이렇게 상승하는 국면이 있고 하락하는 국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승의 두 국면과 하락의 두 국면이 하나의 경기 주기를 이루고, 이렇게 그래프가 상승하는 것을 확장기라고 하는데, 확장기는 어, 저점에서 먼저 올라가는 회복기가 있고, 그 다음에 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상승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수축기는 하락하는 국면을 말하는데, 이것도 정점에서 내려오기 시작하는 후퇴기와 그 다음에 저점을 향해서 내려가는 하향기 두 국면으로 구분이 됩니다. 그래서 각 시장을 그 국면에 따라서 회복시장, 상향시장, 후퇴시장, 하향시장으로 부르고 있는데, 일단 용어가 명확하게 암기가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확장기의 두 시장, 회복시장, 상향시장은 해자, 상자를 따서 회상이라고 암기합니다. 우리가 무언가 과거의 기억을 회상을 할 때, 어, 눈동자를 보면은 눈알이 위로 보통 향하죠. 이렇게 골똘히 생각하면서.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시면서, 어, 회, 그, 이 확장기의 상승 그래프는 회복시장과 상향시장으로 되어 있고, 어, 회상으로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래프에서 수축기의 이 국면은 후퇴시장과 하향시장으로 나뉘는데, 어, 어떤 시장이든 간에 이렇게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면은 그 관계 당사자는 굉장히 한숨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후자하고 하자를 따서 우리가 굉장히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한숨을 내쉴 때 후하하라고 하지 않습니까? 하후라고는 하진 않죠. 후하라고 하죠. 예. 그래서 요 수축기의 두 국면은 후하라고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리고 어, 이 부동산 시장에서 과거에 부동산 매매로 인해서 이제 사례 가격이 발생하게 되는데, 그 각 과거의 사례 가격은 회복 시장에서는 어, 기준선 출발점이 되고, 또는 회복 시장에서는 그 과거 사례 가격은 하한선이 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상향시장에서도 하한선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, 요게 조금 암기하기가 헷갈리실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암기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. 회복시장도 하한선, 상향시장도 하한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하 두 자를 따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확장기에 이렇게 상승하는 국면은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웃을 때 하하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과거 사례 가격은 회복시장과 상향시장에서 하한선 역할을 한다. 하하, 좋으니까, 오르니까 좋으니까 이렇게 하하로 암기를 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 수축기 내려오는 시장에서는 과거 사례 가격이 기준 출발점 내지는 상한선, 상한선 역할을 하는데, 요 상자 상자를 땁니다. 이렇게 가격이 빠지게 되면 관계 당사자는 화가 나겠죠. 그래서 샹, 욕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샹, 이렇게 욕을 한다고 생각하시고, 어, 후퇴시장과 하향시장에서는 상한선, 상한선 역할을 한다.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동시장 국면에서 각 시장별로 이 시장을 주도하는 중심 세력이 누구인가인데, 매도자, 매도자, 매수자, 매수자가 중심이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뭐 조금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암기법을 만들어 드리면, 자, 회복시장, 상향시장의 매도자, 매도자인데요. 요 도자의 모음 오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모음 오자가 그 우리 한자의 위상자하고 비슷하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상승 국면에서는 회복시장과 상향시장의 상승 국면에서는 매도자가 시장을 주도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수축기 이렇게 내려오는 시장에서는 매수자가 중심인데, 이 숫자의 모음 우자를 보시면은 한자의 아래 하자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후퇴시장과 하향시장에서는 매수자가 시장을 주도한다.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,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